저는 이미 어렸을 때부터 한 가지의 길로만 빵부터 무조건 벗겨 먹고 그 다음에 소세지를 먹습니다.
아, 그래요?
쌈밥 먹을 때 상추 따로 밥 따로 고기 따로 먹는 거랑 뭐가 다르냐.
그렇지. <laughs>
저는 김밥 분리도 해서 먹습니다. 그런 것도 좀 느끼고 싶으시면 빵을 뜯어 먹을 때 약간 더럽게 뜯어 먹으면 됩니다.
네.
살을 좀 남겨놓고 <laughs> 듬성듬성.
소세지에 <laughs> 듬성듬성 더럽게
네. 성 안에서 모든 식감과 맛을 느껴가며 먹어야 되는 것이 핫도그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.
웅변대회 나왔어 지금.
아니 저는 이빨이 약간 앞니가 삐뚤어져 있고 교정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 교정을 또 망한 케이스여가지고 교정이 제대로 어쨌든 망했어요.
네. 네. 아, 한 적은 있어요? <laughs>
<laughs> 제 이빨 망치신 의사 선생님 혹시 듣고 계시다면 냉면은 갈비랑 같이 먹어야 됩니다.
아, 갈비랑. 맞아.
너무 짧게 조사놓으면 갈비를 감쌀 수가 없어요.
<laughs>
갈비의 그 뜨거움을 냉면 밧줄로 충충 감아주면서 약간의 온도를 낮춰줘야 되는, 냉면의 차가움도 잡아주면서 이 갈비의 뜨거움도 좀 잡아주면서 이게 온도가 탁 알맞게 입안에 들어갔을 때 아 뜨거 아 차가워 안 나올 수 있게 냉면이 어느 정도 길이감이 있어야 이게 싹 갈비를 감을 수 있는데 너무 조사놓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
어. 아, 난리 나네. 네. 아하. 음.
<laughs> 나랑 네 남자친구가 한 달 동안 열심히 널 위해 준비한 건데 너 그렇게 하면 어떡해. 너한테 안 들키려고 뒤에서 철저하게 카톡 다 지우고 전화 기록도 다 지우고 네가 얼마나 철저하게 했는 줄 알아?
어. 죽일까?
<laughs>
<laughs> 만약에 혜미 씨 남자친구라면 어떻게 그 상황에 반응을 해줘야 좀 마음이 누그러들 것 같아요?
그 여자애한테 아 뭐야 네가 좋아할 거라며.
약간 정색하면서.
야, 니 때문에 지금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뭐야 네가 좋아한 거 한 거 아니야? 그냥 그런 건수 자체를 만들어주면 안 됩니다.
네. 그렇죠. 이 사랑. 아니, 근데 건수는 지네가 만들었는데 뭐 내가 만들어줬나요?
이 자식들.
<laughs> 여기저기 쇼핑하고 장보고 장소 알아보고 막 이랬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어? 아주 신혼부부네요 진짜.
아, 신혼부부 났네.
둘이 결혼하네.
둘이 여행 갔네.
둘이 애 낳네.
<laughs> 열받네.
나만 빠져주면 되네.
<laughs> 이 구속을 좀 해줘야 돼요.
구속 제대로 해줘야죠.
아, 그러니까 이렇게 단속 못하면은 아까 그 흔들리는 우정 같은 노래가 나오는 거거든요.
어?
아니야, 이게 아닌데 왜 난 자꾸.
친구의 여자가 좋을까?
<laughs>
저는 볼일 볼 때도 잘 봤거든요. 볼일 볼 때 전화 받을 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핸드폰에 뮤트 버튼이 있습니다. 혹시 소리가 날 경우를 대비해서 여보세요 하고 뮤트 한 다음에 아주 힘을 주고 <laughs> 다시 뮤트를 풀고 뒤에 어떤 소리가 나든 서로 모르거든요.
그렇죠. 네. <laughs>
그리고 다시
아니, 혜미 씨 나랑 통화할 때도 혹시 그런 적 있어요?
예.
<laughs> 제가 혜미 씨를 알게 된 이후로 이 여자에 대한 환상이 깨박살이 나는 느낌이 좀 드네요.
<laughs> 전화만 가능. 네. 친구들도 이해를 못하라고요. 그냥 받지를 마. 끝나고 해. 편안하게. 그래서 막 안 끝나.
<laughs> 그니까요.
<laughs> 아니, 내 상황이 안 끝나는데 내가. 우리 혜미님 방송 때문에 이렇게 내려놓기 있으신가요? 저는 다 내려놨거든요. <laughs> 저는 모든 걸 내려놓은 사람입니다. <laughs> 이제 나 여기 나가게 됐어. 아, 근데 야 어디 나왔어? <laughs> 너 거기 나왔다며. 야, 몇 번에서 몇 회에서 나와? 그거 한 3분 30초쯤에 웃음소리 1초 나오는데 <laughs> 그거 나야.
아, 그럼 혜미 씨는 차라리 방송에 악마의 편집이 되더라도 방송에 나오는 게 좀 낫겠다.
내가 악마의 편집을 당하더라도 그걸 내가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제가 또 은근 변태적인 심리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그걸 이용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저의 이 지방으로 그 모든 화살을 튕겨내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핫파 패밀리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우리 혜미 씨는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해주실 거라 믿으며
100만 명이 욕하는데 우리 한 10명이 아니라고. <laughs>
<laughs> 우리 혜미 씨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그 5명 때문에 제가 삽니다.
근데 그 이성 친구가 굉장히 잘생겼거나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. 저는 그냥 제 남자친구가 혼자 우산을 쓰고 뛰어갔으면 좋겠어요.
네. <laughs> 그 이성 친구 버리고 <laughs> 남자가 왼쪽에서 왼손으로 우산을 딱 들어주고 오른손으로 어깨를 딱 감싸 안아줘야지 거든요.
<laughs> 네. 명백한 바람입니다.
<laughs> 아니 생판 아니 친구야 친구.
<laughs> 생판 남률. 아, 친구여도 뭐 피가 섞였습니까? 뭐가 섞였어? 생판 남이지. 뭐 장난합니까 지금?
얘가 비 맞고 그 이성 친구 걔가 뭔데?
맞아, 뭔데? 네가 뭔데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 아프게 왜 비 맞게 해?
<laughs> 짜증나.
네가 뭔데?
네.
네가 비 맞아.
<laughs> 제가 그냥 랜덤으로 뽑은 로또를 혜미 씨한테 자 너도 하나 해봐 이러고 줬는데 그게 지금 1등을
이불만 주면 안 돼요? <laughs> 이불만 다시 payback 해주고. <laughs> 자, 여기 고마워 번호값. <laughs>
진짜로 와 서운하긴 하겠네요.
아니, 서운한 정도가 아니고 그거는 <laughs> 절교하자 아닌가요?
약간 제가 뺨을
내 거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을 나눠주는 게 좀 아깝기도 하면서 그렇다고 안 주고 모른 척하고 연락 끊는 거는 너무 불쌍식한 것 같고.
<laughs> 네.
아, 저도 이번에 그러니까 당첨이 되면은 너무 할 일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미 계획을 다 세워놨고 이 친구한테는 얼마, 이 친구한테는 얼마 그걸 지금 다 계획을 해놨기 때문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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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좀 얼마 떼주실 네.
아, 제이 씨? 아, 제이 씨 일단 기본적으로 밀리언은 드려야죠.
네. 아, 밀리언은 그지 같은 상황.
기본적으로. <laughs>
<laughs> 치병인지 바람난 건지.
아니, 바람 폈으면 돌아오면 안 되지. 어딜 돌아와.
<laughs> 아마
잠수 이별을 당할 수 없죠. 한다 그러면 머리끄댕이를 잡고 <laughs> 끌어 올려야죠. 니까짓 게 뭔데 잠수를 해 하고 제가 인공호흡을 해드려야죠.
아, 인공호흡 배웠어요.
아니요.
<laughs> 그냥 이게 입술만 막 뽀뽀하는 게 아니라니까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이 인공호흡이. <laughs>
전 또 뽀뽀만 하는 건 줄 알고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네요. <laughs> 말해봐, 말해봐, 말 안 해?
네.
그럼 입술을 찰싹찰싹 때리면서 <laughs> 말하라고. 말해. 왜 대답을 안 해? 하면서. 가끔 또 남자분들은 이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서 뭐 동굴을 들어가고 동굴?
너 주제. 네.
횃불 들고 <laughs> 동굴 안으로 들어가야죠. 네가 뭔데 지금? 네가 곰이야? 겨울잠 자러 들어가는 거야? 뭐야? 그래서
이거는 말하면 안 되죠.
왜요?
둘이 잘 만나고 있는데 왜 그거를 얘기를 해요. 아, 진짜.
파토 내고 싶으니까?
<laughs> 혜미 씨는 굉장히 남자를 여러 명 만나보셨나 봐요.
굉장히 많이 만났죠. 제가 LA에 또 팜므파탈 아니겠습니까?
네. 아, 그래요?
고등학교 때 아주 그냥 제 별명이 축구 선수였어요.
네. 축구 선수.
그렇게 남자를 차고 다닌다고.
아.
<laughs>